예, 인천 남동을의 이용기 의원입니다. 방통위 사무처장 대행님 잠깐 나오시겠어요? 방발기금 사업지원기관 감독 불일치, 아리랑 국제방송 국악방송 문제, 제가 지난번에도 질의하고 소위 때도 얘기를 해서 지금 징계 시정인가로 결정이 됐어요. 그리고 조치를 취한다 그러는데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지금 문화부하고는 지금 협의를 시작을 했고요. 아직 그 기재부하고는 협의를 하지 못했습니다.
저번에 기재부도 만나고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가서 얘기나 제대로 하고 있어요?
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한번 PPT 띄워봐 주세요. 여기 우리 예산 결산하면서 지난해 문체부에서도 일반 회계로 편성하는 증액안을 수용했다. 그래서 시정요구로 예산 지원기관과 감독기관 불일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관련기관 협의해서 문체부 일반 회계로 편성할 것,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예.
근데 제가 보면은 형식적인 일만 하지 전혀 안 하고 있어요. 제가 저번에 물어봤죠. 5년간 아리랑 국제방송하고 국악방송에 얼마 지원했는지 제가 물어봤는데 1,600억 했어요. 5년간 두 개 방송에. 그렇죠? 들어보세요.
예.
그리고 5년간 지역방송과 중소방송에는 한 40억씩 해서 5년에서 한 200억 했어요. 8배 많이 했어요. 그리고 지역방송하고 중소방송 한 40개 돼요. 한 개 방송에 1년에 1억도 지원을 안 한 건데 지역방송, 중소방송은 방송통신발전기금을 내고 있어요. 매출액에서 얼마 떼어서. 그렇죠?
네.
아리랑 국제방송이나 국악방송, 방송통신발전기금은 한 푼도 안 내잖아요. 그리고 관리감독도 문체부에서 하고.
네.
아니 이렇게 이원화돼 있는데 왜 방발기금을 계속 주면서 이거를 계속 지적을 받아서 정리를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이거 예산 결산할 때 징계 주자 그랬는데 여기 조인철 소위원장하고 그래도 시정으로 하자고 해서 이렇게 조치를 했어요.
지난번
저는 징계 줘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야지 방통위도 움직이고 문체부도 움직인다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기본적으로 저도 그 의원님하고 같은 생각입니다. 다만 이 문제가 저희 혼자만 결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아니 근데 작년에 문체부에서 일반 회계로 하겠다고 수용을 했었잖아요. 그런데 요번에 예산 편성을 하면서 왜 또 방발기금으로 내겠다고 방통위에서 하냐는 거예요. 지역방송 지원도 못하면서. 이진숙 위원장, 대전 MC 사장할 때 지역 중소방송 지원하는 거 방통위원회에서 얼마나 줘요? 공모에서 한 1억 정도씩밖에 안 주죠.
그렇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이걸 지역 중소방송한테 돌리라는 것은 지금 지역 소멸 위기에서 지역방송이 존재 이유를 증명하려면 그래도 한 4, 5억 정도 들여서 프로그램 하나 정도 뭐 지역의 역사라든가 인물이라든가 아니면 해외 취재를 해서 뭔가 좀 의미 있는 프로그램을 하나라도 할 수 있는 정도 예산이 있어야 된다는 의미에서 이렇게 편성을 하라는 거예요. 이진숙 위원장 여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지역방송 사장으로 있었기 때문에 이훈기 의원께서 제안하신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하고 예산 편성할 때만 되면 지역방송사들의 기자들이 그 지역구 의원을 찾아가서 제발 지역방송에 대한 지원을 증액할 수 있도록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해왔습니다.
아니 근데 이진숙 위원장 이제 말끝마다 지금 1인이라 일을 못하는데 이건 1인의 이진숙 위원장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에요. 마음만 먹으면. 그리고 이거는 예산 편성에서도 그렇고 다 문제가 있는 일이고 바로 잡아야 되는 일이고 문체부에서도 자기네 일반 회계로 내겠다고 작년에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도 왜 이진숙 위원장은 아무 조치도 안 취하고 그 자리에 앉아서 맨날 뭐 1인 체제에서 아무것도 못한다 그런 얘기만 하고 있죠.
이 문체부와 기재부 관계자들을 만나서 저희가 계속해서 논의하고 설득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진숙 위원장은 역할을 한 적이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사무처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지금 역할을 못하고 있잖아요. 기재부에 제가 보니까 제대로 말도 못하는 것 같아요. 문체부도 그렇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거는 반드시 해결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거 해결 못하면서 무슨 1인 체계라 일을 못하고 그런 얘기 앞으로 절대 하지 마세요. 이런 문제도 당연히 해결해야 되고 누가 봐도 이거는 당연히 방통위가 말을 바로 잡을 수 있는 건데 이것도 못하면서 무슨 그런 얘기를 해요. 와서. 조속히 요번에 조치를 꼭 취해서 편성을 제대로 하세요.
의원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도 기본적으로 의원님하고 똑같은 생각인데 다만 이제 어떤 재정 상황 이런 것들이 이제 고려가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아니 무슨 재정 상황을 얘기해. 방송통신발전기금 몇 푼 안 되는 거 내지도 않는데 왜 5년 동안 1,600억씩이나 퍼주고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아니 그런 행정이 어디 있어요? 그런 예산 편성이 어디 있고. 그리고 이진숙 위원장, 아까 제가 정치적 중립 위반만 얘기했는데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이진숙 위원장은 너무 뻔뻔한 것 같아요. 지금 대전 MBC 사장 시절에 오늘 법인카드 유용 수없이 많은 의원들이 말씀하셨어요. 뭐 빵 산 거에서 여러 가지 위증했다는 얘기도 하셨고 많은 지적을 했어요. 그리고 이진숙 위원장은 형식적으로 말도 안 되는 답변만 하고 있고, 그리고 하드디스크 불법 파기 이거 241대 장비 파쇄 시도하고 일부는 하드디스크 천공도 진행해서 이거 공수처에 고발됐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선거법 위반, 이거는 감사원 주의 처분 받고 이것 때문에 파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네 번째, IMBC 주식 4,200주 백지신탁 청구하고 이 안에 MBC 관련 안건 의결에 참여해갖고 지금 공무원 윤리법 위반으로 이것도 공직자윤리위원회에서 해임하고 징계 요구 대상이라고 통보를 했어요. 해임도 할 수 있고 징계도 할 수 있다고. 그리고 방통위를 뭐 식물체제로 만든 거는 뭐 여러 가지 제가 더 말할 필요 없고, 아니 이렇게 많은 사안이 있는데 어떻게 여기 국회에 와서 본인은 아무것도 잘못한 거 없고 뭐 공직자로서의 양심을 지키고 정의롭게 일을 하고 있다는 식으로 답변을 할 수 있죠.